안녕하세요. 용도변경TV의 변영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동안 계속하여 온 스마트폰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촬영한 스마트폰 사진에 글자를 넣는다든지 아니면 색감을 바꾼다든지 밝기를 조정하는 등의 후보정 작업, 그 강좌 8번째가 되겠습니다. 오늘 주요 내용은 여러분이 촬영한 사진에 틀을 만드는, 즉 액자를 뚝딱하고 만들어 드리는 그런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액자 틀을 만들면은 그냥 있는 어떤 사진보다는 훨씬 더 사진이 아름다워지고 보기가 더 좋아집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에 깔려있는 스냅시드를 이제 터치해서 여시면 됩니다. 그러면 액자를 손쉽게 뚝딱 만들어 버리는 그러한 작업을 지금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스냅시드를 여시고 함께 해보시죠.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스냅시드를 열고 액자를 뚝딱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의 스마트폰에서 스냅시드의 어플을 가져오시면 됩니다. 자, 가져와 보겠습니다. 가져온 여러분 말씀드릴 이 스냅시드를 터치해서 열면 됩니다. 자, 터치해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렸습니다. 그러면 제가 작업할 또 여러분들이 작업할 사진을 이제 가져오시면 되죠. 가져오는 방법은 여러분에서 다 잘 아실 거예요. 이곳을 터치하시든지 아니면 또 다른 쪽에 열기를 하시든지 뭐 어느 쪽이든 터치를 하면은 앨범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는 여러분이 잘 아실 것입니다. 자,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터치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앨범이 열리겠죠. 저는 이제 카메라가 지금 열려 있죠. 카메라에 들려 있는 사진이 아래쪽처럼 이렇게 쭉 나타납니다. 이 중에 하나를 이제 가져오면 됩니다. 자, 이 중에 하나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어느 사진을 가져와 볼까요? 어느 사진을? 아침에 제가 이런 사진을 찍은 적이 있어요. 이런 호박을 찍은 사진이 하나 있네요. 이 호박 사진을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터치하면 되죠. 이곳을 터치하면 돼. 터치하면 자, 이렇게 장독 위에 놓여진 늙은 호박이 하나 이렇게 가져와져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액자를 넣기 위해서는 그동안 자주 말씀드렸던 대로 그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언제든지 도구를 클릭하면 되죠. 도구를 클릭하면은 그러한 작업 도구를 끄집어내 올 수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해서 도구를 클릭하면은 여러 가지 모양이 나타납니다. 그 중에서 아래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프레임이라고 있죠. 프레임, 하나의 틀이에요, 틀. 여기 이런 모습이 액자의 모습이 있고 그 밑에 프레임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죠. 프레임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프레임.
이렇게 여기가 표시되어 있죠. 이것이 바로 액자의 프레임 틀이라는 거죠. 이것을 터치하면 바로 작업할 수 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 아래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그 여러 가지 예시들이 나와 있어요. 그 하나를 선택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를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보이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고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면 여러 가지 형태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돼요. 자, 이 중에서 지금 선택된 것이 어느 것이 선택됐냐면 이렇게 체크돼 있죠. 현재 선택된 거예요. 선택. 그럼 다른 걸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른 걸 움직여서 자, 이런 이쪽에 있는 요것을 한번 선택해 볼까요? 요걸 터치를 하면 돼요. 터치를 하면 됩니다. 자, 터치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이런 액자가 되는 거고, 또 다른 걸 한번 움직여 보죠. 다시 다른 쪽으로 한번 가서 움직여 보겠습니다. 다른 쪽으로 쭉 움직이시면 이제 여기 하얀 테두리가 있죠. 하얀 테두리 제일 첫 번째 있는 것을 한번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있는 걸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테두리가 어떻습니까? 여기에 보시면 액자 틀이 하얗게 이렇게 하얀 액자로 만들어졌죠. 예, 틀이 없을 때하고, 즉 액자가 없는 사진하고 이렇게 틀을 만든 사진하고는 보기가 완전 다릅니다. 또 다른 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옮겨서 자, 이런 쪽을 한번 해볼까요? 요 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틀이 다르죠? 이걸 선택하면 돼요. 자, 터치를 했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액자 틀이 달라진 거죠? 보시다시피 액자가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이런 액자 틀이 달라졌어요. 그죠? 액자 틀이 달라졌죠. 이렇게 달라진 거예요. 이렇게 예시대로만 선택하면 액자를 만드는 게 아주 뚝딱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 지금 현재의 액자가 좋다, 아니면 다른 쪽으로 한번 선택 다시 해보죠. 다시 아까 어떤 색이 있었냐면 좀 고색창연한 요 상태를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요 상태를 좀 다르죠, 모양 위쪽에. 그럼 요걸 선택을 하면 터치를 하면 됩니다. 자, 이러면 이렇게 바뀐 거예요. <laughs> 조금 전에 사진하고 완전 달라졌죠. 이렇게 해서 아, 이것이 좋다 그러면은 기존에 이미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완성이 되면은 요 부분을 체크 표시를 해야죠. 이제 작업 완성을 해요. 이걸 터치하면은 자, 작업이 완성되고 앞에 보이는 것과 같은 이러한 액자 틀에 놓여진 사진이 완성되는 거예요. 완성되는 거예요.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아래쪽 체크 표시를 터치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액자하고 이 사진이 하나가 된 거예요. 이제 분리가 안 됩니다. 하나에 굳어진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이 사진을 그냥 이 작업대에서 그냥 두면 되는 것이 아니죠. 어떻게 했습니까? 내보내기를 해야겠죠. 내보내기를. 이렇게 완성되면 아래쪽에 기 말씀드린 대로 바뀌죠. 체크 표시를 했던 분이 내보내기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내보내기로. 그럼 내보내기를 클릭하면 되는 거죠. 자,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앞에서 보이는 것 같이 별도의 창이 뜹니다. 별도의 창이 떴죠. 이런 창이 떴어요. 이런 창이 떴죠. 제일 앞쪽에 있는 공유, 바로 카카오톡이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것에 바로 보낼 수 있어요. 바로 이것을 터치하면 두 번째는 저장입니다.
사진 사본을 만듭니다 해서 앞전 강좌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이곳을 터치를 하면 내 스마트폰의 갤러리 앨범 중에서 스냅시드라는 폴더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먼저 공유를 한번 해볼까요? 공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유를 터치를 하면 됩니다. 자, 공유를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공유할 곳의 모양이 나옵니다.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우선은 다른 사람에게 아직은 보내기가 제가 그러니까 저한테로 이렇게 보내겠습니다. 나와의 채팅. 이걸 터치하면 바로 나 자신의 카톡으로 가게 되는 거죠. 나와의 채팅으로 바로, 바로 가게 되는 거예요. 자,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를 하니까 바로 이것은 제 카톡방이에요. 나 자신의 카톡방 앞에 바로 이렇게 이름이 있죠. 변영도 제 카톡방. 바로 조금 전에 그 터치한 이 사진이 바로 이렇게 와버린 거예요. 왔습니다. <laughs> 아주 멋있는 사진이 됐죠. 이렇게 보내게 되는 겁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카톡에서 보낼 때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내 보내기에서 공유, 이 공유를 다시 터치를 하시면은 내가 보낼 카톡방이나 여러 곳이 공유할 곳이 열리게 되죠. 한번 터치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사람하고 공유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카톡방이 여기 있죠. 여러 가지가 있죠. 이 카톡방 아래쪽에 보면은 이 카톡, 카카오톡 있습니다. 이걸 터치하면 내가 보낼 수 있는 곳이 되죠. 자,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터치를 했어요. 그러면 카톡방이 열립니다. 이 중에서 저는 제 초등학교 동창, 초등학교 동창인 카톡방이 있어요. 이것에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이것을 터치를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곳에 옆에 보시면은, 옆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표시가 있죠. 이걸 터치를 하면 되는 거예요. 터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터치를 하면 노랗게 바뀌었죠. 이것이 어떻게 노랗게 이렇게 체크가 된 거예요. 네, 체크가 됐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그 위쪽에 이렇게 확인이라는 표시가 있죠. 이 확인을 누르면 되는 거예요. 확인을 다시 터치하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확인을 탁 누르면은 바로 어떻습니까? 제가 들어있는 제 초등학교 동창 카톡방이 열렸고, 바로 사진이 어떻습니까? 이 카톡방이 열리면서 이 사진이 바로 이렇게 카톡방에 갔죠. 카톡방에 가게 되었습니다. 카톡방으로 바로 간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공유하면 됩니다. 액자를 만들어서 공유하는 방법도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앞으로 돌아가서 이번에는 이제 내 사진, 내 갤러리에 저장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저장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또 마찬가지로 내 보내기 중에서 저장을 하면 되죠. 내 보내기를 터치해 보겠습니다. 자, 저장 아래쪽에 있는 이 저장.
아래쪽에 있는 이 저장을 터치하면 저장할 수 있죠. 내 갤러리에. 자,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러면 그동안 작업했던 내용이 기록되면서 아래쪽에 사진이 저장됐습니다 하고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앨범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앨범으로 돌아가면은 갤러리 앨범에 되어 있습니다. 앨범이 되어 있는데 여러 가지가 이제 나오죠. 앨범에 여러 가지 형태가 앨범의 폴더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스냅시드라는 걸 찾으면 되겠죠. 스냅시드를 찾아보겠습니다. 아래 위로 올리면은 그 폴더 이름이 나오겠죠. 자, 제일 처음부터 옮겨가서 찾아보겠습니다. 자, 저는 폴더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스냅시드라는 폴더가 여기 이렇게 있죠. 이걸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터치를 하면 되죠. 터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조금 전에 저장한 사진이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저장한 사진이 여기 이렇게 보입니다. 이게 바로 저장된 사진이 한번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렇게 이런 액자틀이 만들어진 것이 제 갤러리의 앨범 중에서 스냅시드라는 폴더에 저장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저장된 사진을 카카오톡이나 또 페이스북 다른 데 또 문자로 이렇게 공유하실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선택해서 바로 공유하면 됩니다. 액자를 만드는 방법, 그리고 그것을 저장해서 사용하는 방법, 그렇지 어렵지 않죠. 다 같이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용도변경TV의 변영도였습니다. 용도변경TV는 여러분의 모든 생활에서 편리한 것, 또 배우고 싶은 내용들, 궁금한 것들, 정말 인생의 행복을 찾아서 할 수 있는 모든 얘기들, 모든 정보를 손쉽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제9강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